말씀이 알고 싶다 큐. 다음 세대 큐티 2월 18일 목요일 함께 나눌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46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절망의 늪에 빠져있나요? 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힘든 순간에 제자들에게 함께 깨어 있어 달라고 요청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예수님은 실망하셨고 제자들 역시 그 사실을 눈치챘어요. 때론 우리도 이러한 상황을 종종 겪을 때가 있지요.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할 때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상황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려 상대방을 곤란에 빠뜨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때 스스로 책망하면서 나는 일을 망치는 바보야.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 라고 탄식하곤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우리들에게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지금 털썩 주저앉아 손을 놓고 있지는 않나요? 언제나 해야 할 일이 있는 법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주저앉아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자책하며 슬픔에 잠겨 있지 마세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일어나라. 아직 네가 할 일이 있다라고 말이에요. 엄청난 기회를 놓쳐버렸을 때 우리는 절망에 빠져버립니다. 이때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세요. 이제 자고 쉬어라. 기회는 영원히 사라졌고 과거는 돌이킬 수 없단다. 하지만 일어나 다음 단계로 나아가자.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과거는 그냥 잠들게 두세요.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품에서 쉬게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미래로 뛰어드세요. 여러분, 힘들고 지칠 때, 기도할 때 말하기보다는 듣기를 더 많이 하십시오. 침묵을 지켜도 좋습니다. 과거의 실패는 다 잊어버리세요. 그리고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더 많고 그 일이 무엇인지는 하나님이 하나하나 알려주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같이 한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 우리가 절망하고 힘이 들 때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꼭 붙들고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뜻대로 일어나 주님과 함께 걷는 하나님의 자녀가 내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더 깊은 묵상으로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